안녕하세요. 조은미싱입니다. 오늘은 너무 따뜻한 마음을 <laughs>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소개해드리려고 유튜브 촬영을 해요. 저희 조은미싱에서 바늘을 103단위로 꾸준하게 주문을 해주신 고객님이신데 저한테 또 필요하신 바늘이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이 관련된 바늘을 찾게끔 샘플을 보내주셨는데 구매를 원하셔서 너무 감사하게도 바늘을 보낼 때 이렇게 여러가지 맛있는 것들을 같이 보내주셨어요. 네, 커피도 있고요. 또 제가 아주 좋아하는 아이스티 같은 것도 보내주시고 또 이런 여러가지 생강차, 뭐 율무차, 쌍화차 등등 정말 너무 따뜻한 그런 마음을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영상을 또 찍습니다. 물론 저도 바늘을 정말 저렴한 가격에 드렸거든요. 그래서 구하기 어려운 바늘이지만 힘들게 구해가지고 배송을 해드렸었는데 덕분에 너무 감사한 마음을 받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정말 보람이 차는 그런 금요일을 오늘 이렇게 보내고 있네요. 네, 앞으로도 조은미싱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이런 바늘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도 꼭 연락주세요. 저희가 최대한 다 찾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